Action.
한번 볼게.
어, 옆에 갈까요? 옆에 옆- 옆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있을 거예요?
어, 아니, 다른 집으로 건너뛰면서 이제 다 돌아다녀야지.
뭐야?
오씨.
과연 형 넘을 수 있을까?
오케이.
오. 아! 아!
우! 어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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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 <laughs> 떨어졌어, 나 떨어졌어. 야, 나 떨어졌어.
아!
에이씨.
형 떨어졌어요?
어, 뭐야, 뭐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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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적, 밑에 적.
오케이.
형 바로, 어, 거기. 뒤로 올 것 같아. 아, 죽.
아, 험하게 죽었다. 이럴 줄 알았다. 아씨.
아,
<laughs>
아, <laughs> 진짜. 아, 지붕 잘, 잘못 타가지고, 아.
아. 아. 둘 다 지붕에서 떨어져서 죽은 거 아니야.